예, 안녕하세요. 저는 싸움의고수 경희대 국제캠퍼스 점주 박현미라고 합니다. 저는 싸움의 고수를 창업하기 전에 회계 일을 하면서 스트레스로 인해 암이라는 병을 얻으며 다시는 회계 일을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타 프랜차이즈로 창업을 했는데 가맹점 관리 부분이 많이 미흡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싸움의 고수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어 창업 문의를 했는데 너무 친절한 상담에 좋은 느낌을 받았고 1인 보쌈, 족발, 삼겹살이라는 아이템의 경쟁력과 맛에 이끌려 싸움의 고수로 업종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부분을 도움받았었고 현재도 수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서 어떤 부분을 먼저 말씀드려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먼저 오픈할 때 대학교 안에 있는 특수상권이기에 여러 가지 첨부 서류와 개인적인 요청사항이 많았습니다. 요청 하나하나 세심하게 챙겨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매출적인 부분은 기존에 운영했던 프랜차이즈보다 평균 2배 이상, 많게는 4배 이상 나오고 있는데 빠른 회전율 덕분인 것 같습니다. 운영적인 부분과 매출 모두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본사 직원분들 모두 소통이 잘 돼서 많은 요청사항과 문의를 드려도 빠르게 해결해 주시는 게 너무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전에는 가맹점 관리 부분이 가장 아쉬웠는데 싸움의 고수를 하면서 프랜차이즈 본사에 대한 믿음이 생겼습니다. 벼랑 끝에서 한 줄기 빛을 보았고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대학교 내 특수상권이 있다 보니 방학 중에는 가능하지만 학기 중에는 오토바이 출입이 제한되어 배달이 불가해서 아쉽지만 매장 매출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싸움의 고수를 창업하고 너무 만족했기 때문에 추가 창업을 하게 되어도 싸움의 고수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요식업의 고수, 싸움의 고수, 화이팅!